네, 영일이사입니다. 어, 제가 세 번째 동영상 인, 그거 토핑 소개를 할 거예요. 어, 제가 미니어처에 진짜 완전 빠져가지고 지금 동영상 진짜 잘 많이 올리는데, 어, 놀라요. 음, 우선 제 토핑은 여기에 들어있어요. 엄청 커, 크진 않고요. 네, 어느 정도냐면 잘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있어요. 많이 안 찬 토핑은 몇 가지 있어요. 그리고 아예 안 넣은 토핑통 하나가 있고요. 우선 차례대로 설명드릴게요. 음, 자리가 연속으로 하니까 자리가 너무 더러워져가지고. 네, 우선 제가 손을 집히는 걸 설명드릴게요. 우선 준비물은 집게. 우선 이 통인데요. 이 통은 이거랑 두 개 드는 걸 천 원 다이소에서 팔아요. 음, 근데 찍, 찍는 이유가 많이 안 늘어났지만은, 늘어난, 제가 미니어처럼 이거 토핑을 이제 많이 안 쓰니까 안 만들려고 마지막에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. 토핑 소개가. 그래서 토핑을 잘, 별로 잘 안 써가지고 그냥 만드는 거고요. 우선 이거 하나 뗐어요. 이거는 아까 그거 여기 오, 큰일 날 뻔했어. 떡볶이 만들기 이거 껍데기 이거예요. 네, 이렇게 제가 뗐고요. 우선 이거는 썬 그거에 파, 파 토핑이에요. 파 토핑. 다음 이거는 고추 토핑이에요. 근데 이거 잘 많이 안 써요. 그때 많이 쓰다가 연습하다가 안 올렸지만 많이 쓰다가, 이거는 좀 큰데, 이거 좀 큰데 당근 토핑이에요. 그 다음에 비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? 할 수 없어요. 이거는 근데 이거 망작인데 그냥 모아뒀어요. 바니쉬 발라가지고 망작돼. 이거는 그냥, 이거 그냥 패스. 이거는 다진 토핑이랑 살얼음 토핑이 되는 거예요. 다 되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흰색이에요. 그 다음에 이 토핑은 토핑으로 만들려고 했던 게 아닌데, 어, 그냥 이거는 뭐 만들려고 실, 망작돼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. 이거는 식용 가능한 거예요. 뭘로 만들었냐면 마시멜로, 말, 마시멜로 그걸로 만든 거예요. 잠깐 좀, 좀 너무 크니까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냐면, 이게 제가 네로네로네 만들려고 마시멜로를 갖다가 전자레인지 일 분을 돌렸어요. 그래서 비비니까 이렇게 망작됐어요. 이거 식용 가능한 거니까 마시멜로. 이걸 어디 쓸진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처음 통이고, 그 다음은 이거 별로 안 들었어요. 이거 빨리빨리. 이거 라면 사리 토핑이고요. 이거는 떡 토핑이에요. 이거는 떡국떡 토핑. 이거는 라면 사리 토핑. 별로 안 써가지고 별로 많이 안 맞, 제가 안 쓰는 건 안 만들거든요. 다음에 이거는 여기는 그냥 계란 후라이 같은 거. 이거 통계란이고요. 여기는 그냥 망작. 매운 김밥이라서 만든 건데 초점이 안 맞춰져요, 제 폰은. 폰으로 하고 싶어도 제가 계정을 까먹어가지고. 이거는 라이트 클레이로 만든 김밥 토핑이에요. 이거는 하나에 천 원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천 원, 다이소에서 천 원. 이 토핑통은 별로 안 찼잖아요, 두 개. 이거는 그냥 그릇 때문에 만든 건데 이거는 쓸데가 없어요, 별로. 이거는 블루베리, 토, 블루베리 이거 토핑 구멍 뚫린 거 아니고 이거는 캔디볼이에요. 이거는 안 찍어서 올렸어요. 아, 근데 이거 이름 까먹었는데 이거 두 개 조합 보시면 아시는 분도 많으실 건데 까먹었어요. 이 캔디볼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거는 이렇게 있는데 포도 딸기 이거는 그냥 분홍색깔 만든 건데 이게 라이트 클레이 똥똥 동글동글하게 말라가지고요. 이거 이 뭐지? 생모래 접착제로 발랐다가 생모래로 이렇게 돌렸어요. 이렇게 나왔어요. 안 찍어 올린 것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이 토핑통이 세 가지씩 다 했어요. 그 다음에 이 토핑이에요. 이것도 그릇이고요. 이거는 내가 젤리 토핑인데 굳었어요. 내가 망작이에요. 이게 휘어가지고요. 망작이에요. 휜 이유를 모르겠는데 그나마 빨간색이 제일 잘 되는데 지금 이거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설명드리고 할게요. 이거는 그냥 이거 얼음 토핑인데 이거를 네 번 또 썰, 썰어가지고 해야 되고요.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렇게 제 자그마한 자그마한 것도 있어요. 근데 초점 오늘따라 더 심한 것 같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오뎅, 오뎅 같은 거예요. 어, 그 다음에는 이거 수박 토핑인데 이거 의외로 잘 만든 것 같아요. 처음 만든 토핑인데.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딸기 토핑이에요. 그리고 제가 또 만들고 있는 게 이게 있는데 이것도 아마 망할 것 같고요. 이건 딸기 초코 토핑이에요. 망작일 것 같고요. 이거 있는데 이게 뭐냐면 외, 위아드, 외하드 아세요? 아이스크림 이렇게 올려주는데 근데 만드는 게 망작이라서 이거 버리려고 생각 중이에요. 우선 이렇게 하고요. 아, 근데 오늘 세, 세 개 찍으니까 힘이 드네. 여기도 있어요. 여기는 통사과 토핑이랑 그때 했던 거니까 통사과 토핑이랑 이거 오레오 오리지널 아이스크림 토핑 또 새로 만들었는데 이거는 눌려가지고요. 좀 안 예뻐요. 이거는 아이스크림 토핑, 어, 튕겨나간다. 아이스크림 토핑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핑크 오레오고요. 이거는 황도 토핑인데 이거 덜, 더 말라야 돼요. 그래야지 안에 딱딱해지기 때문에. 이 안에는 각종, 각종 그게 있어요. 각종 채소들이 있는데 이거는 고추, 이거는 파고요. 이거는 고기 토핑이고 이거 오뎅이에요. 우선 이렇게 채 썰어가지고 써는 거고요. 똑같은 토핑통끼리 이렇게 싸울게요. 음, 이 토핑 그때 보여드렸었잖아요. 토핑통 이거 천 원이에요. 로봇 일, 이, 삼, 사, 오. 근데 이게 비어 있었잖아요. 근데 채, 채웠어요. 이거는 뭐냐면 이거 두부로 쓰려고 지우개 잘라놓은 거고요. 이건 에오, 애호박 토핑이에요. 색깔 드리, 드린다고 좀 오래 걸렸고요. 이거는 식팡, 식, 아, 식팡이란 식빵 토핑이고요. 이건 애호박 토핑 스틱이에요. 제 발음이 잘 안 돼가지고. 그 다음에 이거. 이거 다들 아실 텐데. 새로 생긴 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이거는 체크 초코 쿠키 토핑이에요. 이거 진짜 잘 만들었잖아요. 진짜 잘 만들었어요. 제가 생각해도.
이건 키위 토핑이에요. 점 안 찍었어요. 점 별로 안 좋아해서. 이거는 어, 천사점토 김밥 토핑이고요. 이게 좀 망했어요. 색깔을 잘못 맞춰가지고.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잘 보이고 모양도 좋아요. 레몬 토핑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마시멜로 토핑인데 색깔 이렇게 알록달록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은 이거 오렌지 토핑이에요. 엄청 잘 됐죠? 진짜 아, 폰을 바꿔야 될 것 같아. 안 되겠어. 제가 일부러 폰을 안 바꿔요. 안에 든 게 좀 있어가지고. 헐, 뚜껑 닫아놓으니까 하나도 안 말랐어요. 생삼겹살 토핑이에요. 이걸 말려야겠어. 이거는 생삼겹살 토핑이에요. 이거 말리니까 올려둘게요. 아, 역시 뚜껑 닫아놓으니까 잘 안 마르네요. 그 다음에 음... 이거 세 개에 이천 원인 통이죠? 다이소에서 이천 원. 이거는 제가 스틱 토핑밖에 안 들어있어요. 이거는 김밥, 김밥 스틱 토핑인데 여기는 두 가지 있어요. 연하고 진한 색인데 이거는 통통 튀는 라이트 클레이로 만든 김밥 토핑이고요. 음, 천사점토예요. 그리고 통통 튀는 라이트 클레이 이거 김밥 말고는 전부 다 천사점토 다 만든 거예요. 이거 전부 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떡, 떡국떡 토핑인데 좀 굵게 만들었어요. 그리고 얇게 만든 거 지금 굳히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. 이거는 바나나 토핑이에요. 저 바나나 토핑 안 잘랐네. 헐? 잘라야겠어요. 바나나 토핑이고요. 여기는 그거예요. 물풀 그릇이에요. 물풀 그릇이에요. 물풀 그릇만 잔뜩 있고요. 수박 토핑 하나밖에 없어요. 다 써가지고 수박 토핑 이렇게 하나 있고요. 여기는 마시멜로 토핑 스틱이 있어요. 다음에 이거는 레몬 스틱 토핑이에요. 아주 잘 안 보인다 어떡해. 하고 이거는 오렌지, 어, 오렌지 진짜 잘 만든 것 같은데. 아, 좀 못 보여드리니까 너무 답답하다. 토핑이고요. 이거는 키, 키, 키위 토핑이에요. 아, 끝인가? 끝이고 이거 안 찬 토핑통이 좀 많아요.
여기는 완성 작품을 넣었는데 완성 작품이 성공적으로 잘 된 작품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아이스, 생, 생크림 딸기 아이스크림 와플. 이거 잘 됐잖아요. 네, 잘 됐죠. 우선 이거 두 개 다이소에서 천 원이고요. 이거 똑같은 거 두 개 든 거 천 원인데 이거 그 위에 글씨 없앴어요, 제가. 이건 진짜 제가 약통으로 들고 다니는 거고요. 헐. 이거는 못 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이건 알파에서 산 거예요. 알파에서 이천오백 원 주고 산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이거 천 원 주고 다이소에서 산 거, 이거 안 써요? 아니, 안 보여서. 네, 토핑 통소개와 토핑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